와플 로봇은 단단하고 멋있지. 내 가족이고 친구야.
우선 한 잔 마시고 그 다음 천천히 들어볼까?
바다는 언제나 흐르고 있죠.
어릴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에요.
하얗게 내리는 눈이 포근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
몽땅 부숴버려!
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
불을 밝힐게요. 바다의 힘을.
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내가 앞서가겠다! 몽땅 부숴버려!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불을 밝힐게요.
몽땅 부숴버려! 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바다의 힘을.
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버려!
불을 밝힐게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널 물리친 자를 기억해라!